어이 새끼들, 난 또 뭐 어떤 놈이 공격한 줄 알았더만 장난치고 있네. 이 망할 것들. 그래, 즐길 수 있을 때 즐겨라. 어우씨, 추워라 씨. 야, 좀 목이 돌아가서 귀에 물린 떡 피고르면 많이 떨어졌네. 아이고, 목이 돌아가서 어쩌냐 저거. 엄마. 근데 희한하네. 이놈이 죽을 것 같더니만 그 멀쩡한 노란 놈이 사라졌네. 길냥이들이 전부 여기 지나간 수십 마리 길냥이들이 다 저기 저렇게 했네. 장작 밑에 새끼 놓고 지붕 위에 올라가고. 저 망할 개새끼들은 새끼들 물어 죽이고 저 개새끼들 지금. 어휴, 배추전이네. 어휴, 맛있겠네. 저것들이 전기장판 깔아놨더니 그 위에 다 올라가 있네. 새끼들이 이거. 응? 오늘 또 영하 15도 넘네. 오, 춥다 추워. 야, 3일 동안 영하 15도 계속 내려가니까 물이 아예 얼어갖고 안 나오네. 씨. 참. 야, 길냥이들이 어제 저녁부터 싹 사라졌네. 어휴.
온나무 된장에 넣으면 진한 맛이 나. 타이밍 벨트를 교체했는데 한번 검사를 해봐야지. 이걸 뭐야 이것도 그 정도 아니놨네. 뭘 오일을 잔뜩 뿌려놨어. 뭘 뿌려놓은 거야. 발전기, 호스 다 연결돼 있고. 정태가 보이지를 않네. 등속 조인트를 바꿔놨는데 이 양반이 제대로 했나? 아유 저씨. 어휴, 기름 난리네. 카센터에서 등속 조인트를 교체했는데, 아니 씨, 이 센서를 말이야, 응? 요 10mm 풀고 일자다리가 탁 한 빠지는데 이거 잘라버리고 이거 해머로 때려가지고 씨 이거 허브 다 망가뜨려 놓고 너클 바꾸고, 뭐야 이거. 알핀도 안 채워놨네. 그리고 씨 뭐 볼트도 안 바꿨구만. 볼트를 4만원이나 청구해놨어. 돈 많구만. 여기도 안 채워놨네. 참, 골 때린다. 등속 조인트 저 안에 거는 교체도 안 하고 요 밖에 요것만 교체했네. 요것만. 와, 돌겠다 진짜 씨. 어휴 씨. 어휴, 볼트가 안 보이네. 이 사람이 워터 펌프를 교체했는지 확인 안 되잖아. 씨. 워터 펌프가 이쯤 있을 건데, 아, 그럼 이 카바 다, 저 water pump. 요 워터 펌프. 이거 씨발 교체를 했는지 안 알 수가 있나? 안쪽에 들어있어서. ABS 센서를 잘라가지고 지가 잘라놓고 나한테 청구하더만 이게 교체한 거야 안 한 거야? 씨.
아니, 차에다가 뭐 기름을 얼마나 많이 뿌려놨길래, 어우 씨, 닦아도 닦아도 배터리 마이너스 분리 해놨는데, 씨. 아, 이게 <clears throat> 암전원이 은근히 있네. 뭐 뭐지? 블랙박스 단계를 안 하는데. 이 새끼가 이게 발정이 나가지고, 에? 야, 콩깍지가 젖어가지고, 어휴. 이 새끼 이거 발정 났구만 이거. 응? 뭐야, 주마들 왔네? 뭐가지 돌아간 놈? 시커먼 놈도 왔네? 뭐야, 네 마리 다 왔네? 야, 이틀 동안 안 보이더만 미친듯이 먹네. 이놈들이 배가 고프니까 야, 싹 먹고 갔네.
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이렇게 저희가 나누면서 함께 감상하겠어요. 주박 씨는 다음 주에도
야, 저 뭐야 저거. 얼죽마 새끼 이거 시커먼 놈도 살았네. 어이씨, 뭘 젖어야 되는데 저을 게 없네. 어이씨. 뭐야, 저 좌파방송 또 시작하네. 아휴 씨.
이삭 죽기가 아주 잘 돼서 우리 다 합치면 교섭단.
길냥이 주기 유일하게 이놈이 나만 보면 쪼르네. 골 때리네. 이놈이 희한한 게 사람 손은 안 타는데 먹을 거 달라고 계속 쪼르고. 이거는 온나무, 이거는 뽕나무. 무엇이냐, 배추전이구나. 뭐야 저거. 얼룩이 저거 얼죽마 새끼 아니요? 아닌데 어떻게 된 거야 저거.
아닌데, 얼리마 새끼가 아니라 그 새끼구만. 새끼에 낳았는데 그 새끼가 저렇게 큰 거요? 아, 그 점박이 첫 번째 새끼인가 보구나. 이야. 아, 점박이의 새끼, 얼리마 새끼의 새끼인가 보네. 그럼 지금 태어난 건 두 번째 새끼인가 보구나. 어이구, 어이구, 모질이들 먹어라. 감자가 뭐 이리, 아유, 좋은 감자를 맨날 찌끄레기만 먹다가 이게 좋은 감자는 다 쌍만 태어났네. 야, 저 공격받았고 살점이 뜯겨져 나갔네. 추워라, 아이고 추워라. 영하 11도네. 어휴, 춥다. 귀촌니는 영하 12도. 아유, 씨, 얼음이 다 얼었네.
혹시나 이 글이 소개된다면
저 새끼가 이게 순놈이라고 암내니까 덤비네 지게. 참 희한한 놈이네. 아니, 물을 이렇게 와서 먹으면 되지. 전부 다 저렇게 먹네. 사람이 무서워서 그래? 뭐야, 미사일을 쏘았나? 저 뭐야?
생일파. 민지연님 가족들은 요즘 햇빛 열심히 걱정을 하고 계시대요.
저 새끼는 땅콩을 두 번이나 털렸네. 아유, 멍청한 놈 여긴데 뭐하노 저거.
고지서 요금이 올라도 너무 놀라서요. 고지서를 받을 때마다 손이 벌벌 떨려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모으는 마음으로 가족들에게 선언을 한 거죠.
땅콩을 공격받아가 땅콩이 털렸어. 아이고, 참, 골 때리.
집안에서도 반팔 금지, 수면 양말 신기, 패딩까지는 아니어도 두꺼운 상의.
고구마가 망을 깔고 하니까 희한하게 되네. 오늘은 날씨가 풀렸네. 영하 5도. 저 새끼들 좀. 야, 씨.
너무 많이 피면 안 돼.
막힌 게 아니라 따뜻하다고 이거 뭐, 아이고. 옛날에나 이게 뭐.
요요 오다 캐지 못 겠어. 안 바까이 가있기는 요런 걸.
어휴, 웬일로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. 모친 4시간 반 돼 갔다가, 아이고, 몇 시간을 기다린지 모르겠네. 아이고, 배고파.